네, 이렇게 전주 한옥마을에 있는 마시랑깨에 왔습니다. 이 마시랑깨가 마셔보세요 라는 말의 전라도 방언이래요. 그래서 그런가 여기 앞에 전주 한옥마을의 경기장도 살짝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굉장히 갤러리 같은 느낌의 카페에 왔습니다, 저희가. 그리고 이거는 청사초롱 에이드고 이거는 수채화 에이드래요. 이름이 너무 예쁘죠? 생긴 것만큼 제가 한번 먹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렇게 조금 조선시대 같은 분위기에 와가지고 좀 조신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빨대도 조신하게. 시작. 점점 보라색이 되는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약간 꽃차 느낌인데 히비스커스?
히비스커스?
맞나요?
맞죠?
아니에요. <laughs> 안 봤어요. 레모네이드랑 잘 어울리는데요? 뭔가 레모네이드라고 하면은 상큼한 맛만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히비스커스가 약간 싹 달래주면서 나 좀 향긋해, 나 향긋한 차야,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맛있다. 그리고 탄산이 그렇게 세지 않은 것 같아요. 에이드라고 하면 좀 탄산이 셀 거를 생각하시는데 이건 그냥 좀 잔잔하니 그냥 맛있네요. 다음! 이것도 히비스커스 아니야? 빨간색? 안 섞고 먹어보겠습니다. 밑에는 유자. 유자인가? 위에만 먹어볼까? 모르겠다. <laughs> 이 위에도 히비스커스예요?
네.
아, 여긴 히비스커스 티를 많이 쓰시는구나. 유자 맛이 좀 강해가지고 먼저 먹으면은 잘 안 느껴져요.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어? 원래 빨간색이랑 노란색을 섞으면 주황색이 나오지 않나요? 아닌가? 왜 이건 핑크색이 나오지? 저만 핑크색으로 보이는 거 아니죠? 아니, 이거는 이 레몬 조금 가벼워서 잘 섞였는데 이건 유자가 좀 알갱이가 씹히고 살짝 걸쭉해가지고 잘 안 씹혀요. 안 섞여요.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맛있다.
왜 히비스커스를 넣으면 더 맛있어지죠? 마법의 차인가요? 약간 이것도 조금 더 부드러워지는데요? 아까 유자만 훅 들어왔을 때는 좀 놀랬거든요? 근데 히비스커스가 들어가니까 싹 부드러워져요. 그럼 좀 해보고 싶은 게 생겼는데 해봐도 돼요?
그 두 개 섞여다가요?
그냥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저는 맛이 조금 풍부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더 좋아하는 건 이거. 수채화 에이드. 유자 맛이 좀 강해서 훅 들어오는 느낌이 있고요. 이건 조금 시원하게 그냥 벌컥벌컥 먹기 좋은 그런 가벼운 느낌의 에이드인 것 같아요. 제 취향은 이거. 그 다음은 이거. 여러분 모두 마시랑께 오셔서 에이드 마셔보란께.